네.
오는 여행이 아니기 때문에 세탁기와 주방 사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이 사는 걸로.
이게 사용 조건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는 주방은 무료인데 주방에 가스를 사용하려면 일정 금액을 지불을 해야 되는
체크를 해야겠네요, 저런 것들은.
아.
곳이 있습니다. 특히 전기 같은 경우에는 선불식으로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충전이요?
그래서 옵션을
특이하네요.
어, 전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미리 꼭 확인하시는 게
전기에 정전도 많고 bali가.
아, 그래서 선불로 충전을 하는군요.
So this is a relax area. So you can relax.
좋네요.
You can have your breakfast here.
풍경이 너무 이뻐요.
네. 평화로워질 것 같아요, 진짜.
Yeah.
아, 저렇게 매일 아침 차려주면 진짜 호텔 부럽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조식까지 나오는 거예요?
조식 포함.
여기는 무슨 사원인가요? 어디예요?
뭐예요? 사원이에요. 이게 bali에서 힌두 문화가 있다 보니까 집마다 작은 사원이 하나씩은 있기는 있어요. 네, 네. 거의 다 있어요.
힌두교 문화요?
어, 세상에 저거 무조건 받아야죠, 저거.
<laughs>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칠천 원밖에 안 돼요.
세상에.
잤어요.
푹 자, 푹 주무셨네, 저기.
그리고
머리가.
아침 저녁으로 받고 싶네요. 칠천 원.
룸 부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정도 숙소면 가격이 진짜 얼마일지가 궁금해요.
음.
좀 비싸지 않을까 싶은데.
숙소를 정말 잘 구한 것 같아요. 처음에 여기가 일주일, 아, 하루에 삼만 원대예요. 하루에 삼만 원대예요.
사만 원?
아, 진짜 가고 싶네요.
조식까지 나오는데.
아, 진짜 저렇게 좋은데.
지금 당장 가고 싶어요.
아, bali 먹을 걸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저 모든 음식을 맛볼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bali에서.
네.
스미냑. 스미냑은 어떤 곳이에요?
세미냑은 이게 맛집이 많다 보니까 한국의 청담동 같은 것 그런 생각하면 됩니다. 예.
가로수길, 요렇게.
가로수길, 네네네.
인사동,
인사동, 예, 청담동, 예, 맛있는 것도 많고요. 맛집도 많고 카페도 많아요.
음.
어, 맛있겠다.
와, 음식이 어, 칠천 원 정도, 이 정도.
네.
저도 한 입 저기.
아, 이렇게 음식 맛있게 먹는 장면에서 우리 시청률이 또 확 올라간다.
아, 먹방은 정말.
근데 저도 bali 가서 정말 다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 네, 해산물 요리와 뭐 샐러드,
역시 한국이에요.
문어의 초장.
안에는 브런치 요리.
어, 라면 계란이다.
그게
라면?
네, 계란 라면 같은 건데요. 진짜 해물, 에, egg noodle 같은 건데.
에그 누들이요?
네, 해물도 들어가고 되게 매워요.
네.
한국 사람 먹기에는 좀 얼큰해. 예. 근데 더운 나라니까 아무래도 매운 거 먹으면 더 시원하거든요.
아, 진짜 아침부터 너무 네, 보고 있다니까.
시원하다고요?
어, 아, 진짜 맛있어 보여요.
저기 딱 가고 싶어요, 지금 저 자리에.
그렇죠, 얼큰하다고 생각.
이번에 뭐 아내분이 추천한 그런 브런치 요리집이라고 하는데.
저게 팔천 원이라고요? 와.
어머, 맞아.
같이 있는 거예요, 지금 저거? 돼지고기랑 다?
닭고기, 돼지고기 합쳐서.
돼지고기, 닭고기.
아까 달걀면 돼지고기, 이번에는 그 닭고기 구이죠.
먹방은 반드시 계속
완전 먹방 먹.
소스를
진짜 먹방 할 수밖에 없겠어요. 저기서.
돼지고기.
아.